안녕하십니까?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2022년 4월 6일 고양법원에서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 물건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은 서울과 인접한 덕양구 지역의 4월 아파트 경매 물건인데요. 총 3건의 물건을 추천드리고자 하는데 그 중에 고양동 푸른마을의 풍림아이원 33평대를 위주로 추천드리고자 하고요. 나머지 2개의 물건은 동영상 후반부에 간략하게 추천드릴 예정입니다. 자, 덕양구 지역은 고양시 지역 내에서도 가장 핫한 지역이고요. 자, 매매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 덕양구 지역의 아파트 경매 물건을 접하기가 힘든 상황이었는데요. 자, 오늘 귀한 3건의 물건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는 푸른경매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추천드리는 고양동 푸른마을의 풍림아이원 6단지 물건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푸른마을은 동익 미라벨과 풍림아이원 두 개의 브랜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단지부터 10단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택지개발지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풍림아이원 6단지고요. 6단지 내에서도 선호도가 높다는 602동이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아이원 바로 뒤쪽에는 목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초중고등학교 자녀들을 두신 분들에게 입지 조건이 좋아서 인기가 높은 단지고요. 인근에는 목암지구가 대규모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자, 목암지구가 들어오게 되면 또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입지의 경매 물건 39번 국도를 통해서 구파발과 서울 삼성역과 지축역과도 인접하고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위성지도 보겠습니다. 자, 고양동 지역의 모습이고요. 고양동 지역 바로 앞쪽에는 서울 외곽순환도로 통일로 IC를 통해서도 차량으로 서울 및 수도권 진출입이 원활한 지역이고요. 자, 3호선 삼성역과 지축역을 끼고 있기 때문에 단지 내에서 마을버스나 인근 노선버스를 통해서 20분대 삼성역까지 진출입이 가능한 입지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인근에는 삼성역이 가장 인접한 전철역이고요. 자, 전철역을 통해서 서울 진출입도 원활한 입지를 갖고 있는 고양동 지역입니다. 자, 고양동 지역의 단점은 전철 역사에서 좀 벗어나 있다는 건데요. 단지 내 다양한 서울 진출입 및 고양시 관내 버스 노선 및 인근 노선들이 활발하게 운행 중이기 때문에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풍림아이원 6단지 바로 앞쪽에서도 한 번 탑승으로 인해서 광화문까지 한 번에 진출입이 가능한 입지의 경매 물건이고요. 바로 뒤쪽에 목암지구가 지금 대규모로 아파트 단지가 공사 중인데요. 목암지구의 아파트가 조성이 된다면 추후에 아파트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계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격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입지를 갖고 있는 풍림아이원 6단지 경매 물건입니다.
자, 덕양구 아파트 경매 물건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덕양구 4월 달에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 물건 총 3건의 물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풍림아이원 33평대 10층 경매 물건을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볼 겁니다. 자, 확인에 앞서 최근 고양시는 조성된 지 30년이 도되는 1기 신도시, 일산 신도시를 포함해서 시 전체의 공공주택 리모델링 활성화를 위해 도시계획 조례 및 지구단위계획 수립 지침 제정을 전격적으로 추진한다고 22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고양시 대부분 공공주택단지는 용적률을 비롯해서 건축물에 대한 밀도 계획이 저밀도로 계획이 돼서 30년 전 지침을 지금까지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공공주택 리모델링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자, 이러한 어려움으로 인해서 2022년 1월 추경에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를 위한 예산을 반영했고요. 리모델링 활성화를 위한 지침 정비 절차를 적극 추진할 계획이라고 고양시는 발표했습니다. 자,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는 일산 화정 등 총 16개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대상으로 하고요. 재검토를 통한 지구단위계획을 재수립해서 체계적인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방침을 바꾸겠다는 건데요. 지구단위계획 재정비 행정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해서 올 9월 착수를 하고요. 2023년 4월 내에는 1차 정비를 마무리하는 등 공공주택 리모델링 추진의 걸림돌을 제거해 나간다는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고양시 지역 1기 신도시가 가장 핫하다는 건데요. 최근 매매 가격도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그에 더불어서 경매로 나오는 아파트 물건도 굉장히 줄었습니다. 자, 아파트 경매 저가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얘기인데요. 자, 오늘 소개하는 물건 외에도 일산 서구, 일산 동구 지역 아파트 경매 물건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고양동 풍림아이원 6단지 33평대 내부 구조도인데요. 자, 들어오는 출입구 전실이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실을 통해 들어오게 되면 작은 방과 거실, 안방 쪽이 남동향 쪽으로 조망권이 튀어있는 배치입니다. 자, 뒤쪽으로는 작은 방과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뒤쪽도 조망권이 막혀있지 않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드레스룸을 통해서 안방 욕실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방 3개, 욕실 2개, 전형적인 33평대 구조고요. 자, 덕양구 33평대 3억대 유일하게 경매로 도전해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2019 타경 62740 사건인데요. 감정가는 2억 5천. 감정가가 굉장히 저렴하죠. 자, 2019년도 4월 달에 감정이 됐습니다. 지금은 2022년 3월 달입니다. 자, 2019년 4월 달에 감정이 됐기 때문에 현재 매매 시세 3억 7천 대비 2억 5천이라는 감정가는 굉장히 저가에 평가된 가격이고요. 1차 경매 신건에 들어가야지만 낙찰을 받을 수 있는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2억 5천 이상의 적정한 매매 시세 대비 낙찰 가격을 예상하셔야 되는 물건이고요. 자, 풍림아이원 6단지 602동의 10층 남동향 배치의 경매 물건입니다. 자, 33평대 경매 물건이고요. 4월 6일 수요일에 고양법원에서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등기부 내역 보겠습니다. 현재 소유권자는요, 매매를 통해서 구입한 걸로 확인이 되는데 2007년도 9월 달에 소유권을 취득을 했고요. 그 시점에 2억 1천 정도 금액을 매매로 구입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최선순위 근저당은 한국자산관리공사고요. 여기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 2건, 가압류 3건이 있는데요. 총 채권을 확인해 보니까 대략 한 3억 선입니다. 현재까지의 등기부 내역이고요. 낙찰을 받게 된다면 모두 깨끗하게 다 말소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임차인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 현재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소유자가 점유하는 걸로 예측이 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자, 좀 더 자세한 내역 보겠습니다. 2019 타경 62740 사건 4월 6일 고양법원 오전 10시에 진행이 되고요. 입찰봉투 마감 시간은 11시 20분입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 하나손해보험이고요. 자, 3호선 삼성역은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니고요. 차량으로 진출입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채권액은 1억 6,600, 19층 건물의 10층 거실 기준했을 때 남동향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풍림아이원은 2007년도 6월 달에 준공이 났고요. 자, 감정평가된 시점 중요한데요. 2019년 4월 달에 감정을 했기 때문에 감정가가 2억 5천에 감정이 된 내역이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세부 내역 보면은 도시가스 난방입니다. 한 달 평균 관리비는 대략 한 25만원 정도 부과가 되고 있고요. 5개 동 496세대고요. 24평, 33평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본 물건은 이제 33평대 경매 물건이고요. 경매 낙찰을 받게 된다면 대출 가능한 금액 중요한데요. 한 2억 2천에서 2억 3천 정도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경매 물건이고요. 현재 본 사건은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경매 진행된 과정 보겠습니다. 100%일 때 2억 5천에 4월 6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지만 이 사건은 2020년 4월 29일에 동일한 2억 5천에 경매가 진행됐던 사건인데 그 시점에 사건이 변경이 되면서 2년 후에 다시 날짜가 잡혀서 동일 금액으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최근 3월달 기준했을 때 푸른마을 실입주할 수 있는 풍림 6단지 33평대 매매 가격이 중요하겠죠. 자, 확인해 보니까 저 매매 시세는 3억 7천에서 4억 선 정도고요. 저 전세 시세는 3억 4천에서 한 3억 5천 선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었고 전세 매물은 굉장히 귀한 상태였습니다. 자, 매매 시세 좀 더 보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참조해서 현재 매매 시세 확인해 볼 건데요. 33평대 풍림 아이원이고요. 601동, 602동 기준에서 매매 가격 보겠습니다. 자, 602동의 1층인데 3억 9천에 나와 있는 매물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4층에 4억 3천, 15층 로얄층이 4억 5천까지 매물이 나와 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KB부동산 시세는 중간치 기준했을 때 한 3억 7천 정도로 잡혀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최근 매매된 사례를 확인해 보니까 2021년 12월 달에 4억 1천에 거래가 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12월 달이었으면은 지금보다는 분위기가 더 좋았을 때고요. 지금은 2022년 3월 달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의 매매 가격 대비 적정한 낙찰 가격 선정이 중요한 물건입니다.
자, 현장 전경 사진이고요. 단지 초입 쪽에 들어가는 전경의 모습입니다. 단지 초입 앞쪽에는 상업시설과 주변에 다양한 아파트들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풍림아이원 6단지 정문의 모습입니다. 정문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두 개 동이 조망권이 상당히 좋은 배치의 경매 물건이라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경매가 진행되는 단지 602동의 모습인데요. 총 19층 건물이고요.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10층에 남동향 쪽으로 앞뒤 조망권이 튀어있는 배치입니다. 단지 내 안에서 봤을 때의 전경의 모습인데요. 10층 조망권을 확인할 수 있는 경매 물건. 자, 1층에도 들어간 입구 쪽도 넓게 잘 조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상으로 푸른마을 6단지 602동의 10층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고요. 자, 추천드리는 두 개의 물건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4월 6일에 진행되는 물건 두 건인데요. 자, 신건입니다. 두 개 다 신건에 진행되는 사건인데, 자, 먼저 호반 베리디움 33평입니다. 삼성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대표적인 30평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호반 베리디움 22단지는 33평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6개 동 1426세대입니다. 자, 바로 옆쪽에는 덕양구 지역의 대표적인 상업시설이죠. 스타필드가 바로 입점하고 있는데요. 스타필드 내에서 가장 인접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그만큼 선호도가 높은 단지고요. 경매로 자주 나오는 단지가 아닙니다. 호반 베리디움 33평대 경매로서는 접하기 굉장히 힘든 단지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저가로 도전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의 물건이라는 거고요. 삼성역이 도보로 한 900m 거리에 입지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하지만 이 건이 신건입니다. 9억 3,700 신건이 진행이 되는데 한번 유찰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최저가 70%까지 떨어지게 되면 5월달에 진행될 때 경매를 도전해야 우리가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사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4월 6일에 진행되는 또 다른 물건은 화정동, 화정역세권에 인접하고 있는 가장 입지 조건이 좋은 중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프레알 6단지 59평이 경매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 아파트도 19개 동 1320세대 대단지고요. 37, 48, 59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 중에 가장 큰 평형인 59평, 방 5개, 욕실 2개의 구조의 아파트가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만 이 물건도 신건입니다. 신건이 진행이 돼서 한번 유찰되게 되면 우리가 최저가 70%일 때 경매에 참여했을 때 좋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두 개의 물건, 신건의 금액이 현재 매매 시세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한번 유찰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 두 건의 물건 또한 경매를 우리가 자주 접하기 힘든 덕양구 지역의 가장 입지 조건이 좋은 입지의 경매 물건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022년 4월 달에 진행되는 덕양구 지역의 아파트 추천 물건 3건을 소개해드렸고요. 그 외에 일산 서구, 일산 동구 지역 4월달 진행되는 경매 물건 관심 있는 물건이 있으시다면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일산 파주, 김포 수도권 북부 지역의 경매 물건을 담당하고 있는 저희 일산 푸른경매는 손님과 1대1로 경매 컨설팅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좀 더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을 수 있도록 꼼꼼하고 상세하게 권리분석 및 낙찰가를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푸른경매와 함께 좋은 물건 경매로 선점해 보시기 바라고요. 저희 푸른경매는 4월달 진행되는 또 다른 경매 추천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